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필입니다. 자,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그죠? 자, 정규방송 다 끝났고요. 이제 추가방송 당번 따라 회기 따라 요번 주도 좀 중요한 게 좀 잡혀가지고 방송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종 정리도 해야 되니까 어차피 자, 추가 방송 일 편, 이 편 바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직업이 배달기사입니다. 열심히 배달로 생활하고 있고 주로 회귀분석법으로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분석은 회귀분석법 항의하고 모든 걸 다 하고 있는데 방송을 이제 주로 회귀분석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저는 이제 이름이 나동남입니다. 자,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하는 따뜻한 남자, 그죠? 실천하는 남자입니다. 자, 추가 방송 이번 주 어, 당번 따라 회귀 따라부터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번 따라 회귀 따라 복귀 잠깐 보겠습니다. 조금 크게 해가지고요. 자, 당번 따라 회귀 따라는 뭐냐면은, 자, 저번 주 복귀가 어, 중복수에서 한두 개 봐라. 요거 뭐 중복수 보는 외에는 크게 뭐 볼 일이 없습니다. 저번 중복수에서 십사, 일 점 오 수 나왔습니다. 일 아운스에서 그죠? 나와줬고. 자, 이거는 어, 사십오 회기 안에 있는 숫자입니다. 전부 다가. 자, 저번 주 당번이 십사 번 출발했죠. 그죠? 그럼 이제 십사 번에, 아, 십사 회기를 가져오는 거예요. 자, 또 떨리기 시작합니다. 화면이. 화면아, 떨리지 말고 멈추어다오. 가끔씩 막 떨려요. 이렇게 좀. 제 마음이 떨리는가 자꾸만 떨립니다. 자, 십사 회기, 그죠? 이십삼 회기, 삼십일 회기, 삼십삼 회기, 저 앞주차 당번의 회기를 따라오는 거이기 때문에 어, 최고가 사십오 회기예요. 자, 일 회기부터 사십오 회기 일곱 개 가지고 이제 우리 작업을 하는 거예요. 요 개별 필딩 하는 거는 다들 아시죠? 그죠? 아시니까 넘어가고, 자, 이번 주도 중복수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중복수가 이번 주는 열네 수입니다. 열네 수니까 한 수에서 두 수, 많게는 세 수까지는 꼭 있는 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자, 자세히 보시면 아마 번호가 보일 겁니다. 번호가 안 보이신 분들은 그냥 조합기에다가 한 개에서 세 개 이렇게 넣으시면은 아마도 맞을 거예요. 저는 지금 한 수, 한 두 수, 한 두 수까지만 지금 보이고, 보이고 있는데 최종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한두 수는 아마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어, 당번 따라 회기 따라. 자, 중복수. 요 중복수가 있어야지만 일 등이 됩니다. 그죠? 일 등, 이 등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개도 없는 조합은 그냥 날려서도, 날려도 아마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딱 한 번, 천회째죠. 천회 때. 천회 때 한 번 미출되고 지금까지는 무조건 한 수 이상은 꼭 나와줬으니까 이번 주에도 잘 챙겨가시고 조합기에 한 개에서 네 개 정도 안전하게, 좀 타이트하게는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있는 필터로 사용하시면은 아무도 큰 이상은 아마 없을 거예요.
자, 이번 주 좀 중요한 게 사십오 빈도입니다. 자, 사십오 빈도 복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저번 주 보시면은, 어, 저번 주 뜨거운, 어, 차가운 수 안 나와가지고 제가 사십 번을 강력하게 얘기했죠. 그죠? 강력하게 얘기했고, 또, 어, 천십오 회차 당번을 뺀, 그죠? 천십오 당번을 뺀, 어, 집계표에서 삼수, 세 번 나온 게 너무, 내수가 너무 많다. 한 개 내려올 것이다. 그죠? 한 개 내려올 것인데, 사십삼 번은 개인적으로 제수 걸려가지고 사십 번 내려올 것이라고, 이거는 막, 제가 막 꼭 집어서 얘기했죠. 그죠? 사십 번 내려올 것이라고. 그리고 빈도 팔에 있는 거 아주 강하니까 한두 수 꼭 체크해라고 얘기했는데, 어, 제가 본 수는 사실 안 나왔습니다. 저는 삼 번을 많이 가져갔고, 뭐 제가 본 수는 사실 안 나왔습니다. 삼 번하고 한 개 더 들어갔는데 몇 번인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제가 본 수는 안, 안, 안 내려왔습니다. 자, 십사 번하고 삼십 번 내려왔습니다. 자, 이번 주 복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복귀 보시면은 좀 평범해요. 좀 평범한데, 어, 지금 차가운 수가 현재 열한 수, 열한 수. 열한 수입니다. 다 그렇게 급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열한 수고, 그리고 뜨거운 수, 뜨거운 수가 또 열 수예요. 열 수. 열 수면 조금 모자라죠. 그죠? 좀 모자라고. 그리고 중간수고. 자, 필터링은, 안전 필터링은 영삼, 영삼, 이오예요. 좀 타이트하게 하시려면은 일, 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일, 이 하니까 저번 주 좀 불안했습니다. 그죠? 버블 향이 나와가지고. 자, 이번 주에는 버블 나왔으니까 여기서 일, 이를 끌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요겁니다. 요거. 요게 지금 천십육 회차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빼고, 이게 이제 사십사 주간의 이제 집계표입니다. 요게 마지막 거 구백칠십일 당을 뺀 거예요. 자, 이거 빼고 이번 주 천십육 회, 천십육 회차 당번 여섯 개 이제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그림을 봐도 요게 지금 좀 많습니다. 아마도 한 수 정도는, 한 수 이상은 내려올 것 같아요. 내려와야지만이 아홉 수가 아닌 열 수 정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번 주는 중요한 건 요것밖에 없습니다. 자, 팔 빈도 삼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칠 번, 이십 번, 이십삼, 삼십삼, 삼십오, 사십에서 한두 수 있는 조합 하셔도 아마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사십오 주, 오 주간의 빈도표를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림도 별로 안 예쁘죠, 그죠? 안 예쁘니까 조금, 조금 더 이쁜 그림이 아마 될 것 같아요, 이번 주에. 자, 이렇게 해서 당번 따라 회귀 따라, 그리고 사십오 빈도까지 찾아봤고요. 자, 최종 정리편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 최종 정리를 다 했습니다. 그죠? 다 하니까 어, 조합, 조합, 조합이 한 오만 조합 남았어요. 오만 조합. 그죠? 오만 조합 남았고, 자, 최종 정리 이 편은, 자, 일 부는 회귀분석법, 여기까지는, 여기까지죠. 일 부는 회귀분석법, 요것도 회귀분석법, 요것도 회귀분석법, 아, 요것도 회귀분석법. 또 일 부는 모든 필터, 여기 섞어가지고 하는 작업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다 공부를 한 거고, 자, 달무리 저번 주 안 나왔습니다. 아니, 복귀 아니죠. 복귀. 자, 복귀 잠깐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 복귀 보시면은 전부 다 맞았습니다. 자, 일삼 필터 적중했고요. 자, 일, 일삼 필터 적중했고요. 자, 여기도 적중했고, 자, 달무리가 저번 주에 오류가 났습니다. 아쉽게. 요 한 개 오류 났습니다. 한 개 오류 났고, 사백십구 회기는 잘 나와줬고, 자, 연거수 나와줬죠. 그죠? 그리고 모든 필터 잘 나와줬고, 두 수. 자, 모든 필터 아쉽게 과출했습니다. 과출. 한두 수 봤는데 삼 수 나왔습니다. 자, 삼 수 나온 것도 오류입니다. 오류. 자, 요거 오류고 달무리가 오류였습니다. 그리고 공식수는 한 수 나와줬고요. 자, 미출수는 싸그리 다이 전멸되었습니다. 전멸. 그죠? 자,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거는 어, 요건 다 공병입니다. 상액이. 자, 비밀 일, 자, 비밀 이. 요 필터는 앞에 다 적용했기 때문에 제가 지웠습니다. 지우고, 자, 달무리 이제 미출됐으니까 아마도 한두 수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백육십구 회기 포획에서 강조했죠, 그죠? 자, 포획에서 둘 중에서 더 강한 거 가져왔으니까 한두 수는 체크해 주시고요. 이번 주는 영거수 한 번 더 갑니다. 한두 수 체크해 주시고, 요거는 만약에 불안하신 분들은 공이 하시면 공이. 자, 나는 정말 불안해. 그러면 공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필드는 잘 나와주니까 그냥 일, 이, 일, 이 하셔도 아마 무난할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공식수 제가 좀 고민 많이 했습니다. 계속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이번 참, 이번 주도 과출할지, 아니면 또 제외될지 고민되지만은 제 자료 믿고 이번 주도 한 수, 이번 주는 한 수만 갈 예정입니다. 한 수. 어떤 숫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조합기에 한 수 고정조합을 아마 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다 하고 나니까, 자, 없는 수가 여섯 수 나와요. 여섯 수. 자, 이번 주는 총 삼십구 수입니다. 삼십구 수. 저번 주 다 제외됐죠, 그죠? 이번 주도 저는 과감하게 제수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번, 오 번, 자, 이 번, 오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자, 제수 정리했습니다. 제수 정리하고 나니까 이번 주 좀 강하게 보는 일 번, 구 번, 십육 번 중에서 한 수를 제가 좀 강하게 보고 있고, 이월수는 십사 번, 삼십칠, 사십 번에서 한 수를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수 정도, 자, 여기서 한 수 정도, 육 수니까 육 수에서 어, 제가 볼 때는 두 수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일 번, 구 번, 십육 번, 구한수죠, 그죠? 그리고 이월수가 십사 번, 그리고 삼십칠 번, 자, 사십 번.
사십사는 아마 버블이라서 좀 약하게 보니까 여기서 두 수 이상 나와주기를 개인적으로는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결과를 봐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음, 정리까지 다 끝난 겁니다. 자, 집계표 잠깐 보겠습니다. 자, 집계표 보시면은 자, 없는 수 이건 버립니다. 저는요. 자, 버리고 중복수 이제는 한 수 정도는 나왔을 것 같아요. 십이, 이십, 이십이, 이십육, 십육. 자, 한 수 내지는 두 수까지도 욕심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주 한두 수 있는 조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재수가 지금 이십 번 살아있죠. 그죠? 십이도 살아있고, 이십이도 살아있고, 이십육도 살아있고, 십육도 살아있고, 다 살아있습니다. 잘 안 나오긴 안 나왔는데, 저번 주에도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고, 그 앞주도 안 나왔고, 그 앞주 한 수 나왔고, 그 앞주도 안 나왔고, 그 앞주 한 수 나왔고, 자, 이번 주도, 어, 이번 주는 한 수 아니면 두 수가 꼭 나와주기를 제 개인적으로는 좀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오늘, 어, 추가 방송 당번 따라 회기 따라 그리고 최종 정리 이 편까지도 모두 다 마쳤습니다. 이번 주 전체 다 맞아지길 기도하고 있고, 자, 이게 이제 강력 필터 생겼죠, 그죠? 강력 필터, 강력 필터, 강력 필터, 강력 필터 이렇게 적용하고 나니까, 제에서 하고 나니까 일 편, 이 편 다 합쳐 가지고 조합을 하면은 한 천구백 조 남습니다. 일 편, 이 편 다 하면 천구백 조. 자, 이번 주는 제가 평상시에는 연번 한 개, 경번, 격번 한 개 있는데, 이번 주에는 격번이든 연번이든 한 개 또는 두 개 있는 거, 예, 연번 두 개도 마찬가지고 격번 두 개도 마찬가지고 연번 하나, 격번 하나 마찬가지고 다 남겨 놓으니까 천이백사십사 개 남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도 삼십일부터 삼십구까지 이격수입니다. 이격수 아시죠? 그죠? 이격수 삼십오, 삼십구 하니까 칠백오십칠 조 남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 보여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는 히든, 히든카드 하나 더 썼습니다. 이게 뭐냐면 더블유피 제곱수입니다. 제곱수를 이번 주 한 수만 고정 같습니다. 한 수. 제곱수 아시죠? 일 번, 사 번, 어, 구 번, 십육 번, 이십오, 삼십육. 그거 한 수 적용하니까 삼백칠십육 개 남았습니다. 삼백칠십육 개면 제가 좀 정리를 해가지고, 어, 조합 공개하면서, 어, 조합을 한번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아, 공개를 또 하지 말라는 사람도 많이 있어가지고, 왜냐하면 민폐가 되기 때문에 좀 고민되는데, 조합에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해보시면 됩니다. 요 필터링, 요 필터링 강하게 걸고, 그죠? 이 오수 걸고, 여기서 한 수 고정 잡고, 이렇게 하면은 한 오천이백, 한 오천이백 점 남고, 그리고 오늘 지금 정리하는 거 요거 나머지, 요 나머지거든요. 요거만 딱 정리해 버리고 요거 싹 지워 버리면은 조합수가 한 천구백 점 남습니다.
연봉 격포 있는가 하면은 천이백 조합, 그리고 삼십에서 삼십구까지 이격수 칠백오십칠 조합, 그리고 제곱수 계산하면은 삼백칠십육 조합, 그리고 삼백칠십육 조합에서 저는 이번 주 다섯 게임을 추출해 가지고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추가 방송까지 다 마쳤습니다. 다 마치고 어, 이번 주는 저 뭐야 십 분대가 좀 필출될 것 같아요. 요 자료는 라이브 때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분대는 어, 십삼, 십 한 삼 번부터 십구 번까지 알고 있는, 알고 있는데, 요거 제가 옛날에 한 방송 한 거예요. 아, 있네요. 십이부터 십구까지 좀 강하게 보고 있으니까 한두 선은 욕심을 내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요건 제가 라이브 때 한번 더 언급하겠습니다만은, 요 자료 본 적 있죠, 그죠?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자, 아실 거예요, 아마. 미출되면 나오는 자료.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는. 자, 구백팔십오 이사부터, 자, 미출되면 나오고, 미출되면 나오고, 미출되면 나오고, 그죠? 뭐 계속 나오다가 미출되면 나오고, 자, 미출되면 나오고, 미출되면 나오고, 요, 미출되면 나오고, 많이 들어봤죠, 그죠? 미출되면 나오고, 숫자가 딱 동일합니다. 동일한 게 아니고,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자, 일 번에서 일 번 넘어와가지고 팔 번에 가고, 팔 번에서 팔 번 넘어오고 십오 번 가고, 십오 번에서 넘어가고 이십이 가고, 이게 한 달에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십칠 번부터 사십사까지, 사십사 넘어오고 육까지, 육 넘어오고 십삼까지, 십삼 넘어오고, 이런 규칙이 있는 겁니다. 일정 규칙이 있는 건데, 저번 주 오 번에서 십이 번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십이 번부터 넘어와가지고 팔 수니까 한두 수는 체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출연은 아닙니다. 아주 과거에 이 주 미출, 삼 주 미출도 있는 자료지만은 흐름상 현재는 잘 나오니까 한 수에서 두 수는 꼭 있는 조합 하셔, 하셔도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자, 욕심을 조금 부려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좀 바쁘게 달려왔는데 벌써 이제 추가 방송이 다 끝났습니다. 자, 복면 킬포는 제가 이제 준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저 특별방송 집중 공략도 이미 끝났죠, 그죠? 이미 끝났습니다. 왜 끝났냐면은 제가 삼백팔십구 회하고 설명 다 했습니다. 그, 그 뭡니까? 이중복수 방송했으니까 그 육십일 주 연속 출연, 그게 지금 특별 방송이었습니다. 다 끝났고, 요거 다 끝났고, 이제 킬포만 정리하면 되는데, 저번 주 킬포가 뭐 제 방 보시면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그죠? 진짜 잘 맞춘 자료인데, 요것도 제가 심사숙고 해가지고 한번, 어, 오늘 저녁은 지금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낮에 킬포까지 방송 다 마치고 어, 화요일날 낮이나 밤이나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숫자를 한번 찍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설레고 가슴 떨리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어, 지금 킬포 방송만 빼고, 그리고 조합 빼고, 조합 구경을 지금 고민 중인데, 일단 조합하고 킬포 방송 빼고는 모든 방송을 다 마쳤습니다. 자, 조합 잘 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 자기 자료하고 맞춰, 맞춰도 보시고 맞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굳이 자기 거하고 영 딴 데로 간다 하는 그런 자료, 자료들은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 버리고 그냥 관심을 안 둬도 되는 겁니다. 그죠? 본인 자료가 최고 중요하니까 본인 자료하고 딱 맞았을 때 그때는 어, 조합기에 넣어 가지고 필터를 해 가지고 좋은 조합 이끌어내길 바래 보겠습니다. 자, 천십육 회차 추가 방송까지 다 마쳤고, 자, 복면 킬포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